나는 혼자 맛있는 것을 찾으러 간다.
혼자 혼자 벌어졌어. 이것은 우리들의 수원입니다. 왜 이런 높은 곳에 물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쪽입니다.
좋다, 말이 없어서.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들의 마을로 제일 변화, 번화한 곳입니다. 라곤에도 오늘은 시장에 서지 않았기에 그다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다음 도서로 이동하시죠. 이 풍차가 우리들의 마을에 물의 은혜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모래 폭풍의 힘을 이용해서 풍차를 돌리고 지상에서 물을 끌어올리는 것이지요. 다음은 전망대로 안내하겠습니다.
농경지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 전망대는 우리들의 쉼터입니다. 우리들을 지켜주는 모래 폭풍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우리들을 지켜주는 모래 폭풍의 기둥들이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대성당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대성당. 이 대성당에는 우리들에게 안식을 주시는 대사장님이 살고 계십니다. 지금 불메시왕과 프리아님이 대화를 하고 있는 곳이 이 건물 안입니다. 그리고 대성당 아래는 마력을 가진 돌과 장식한 하프가 있어 그 마력에 의해 모래폭풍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오, 저 하프를 뺏어야겠다.
이상입니다.
그치?
하프 좋은데?
저 하프를 가지고 싶은데?
어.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자, 다시 한번 이 사람에게 안내해달라고 부탁해볼까?
끝이네요. 나가자.
나가는 거고. 혼자 돌아다녀보죠. 우리 쿠포를 찾아서.
세이브. 여관 같은 데 들어가면 되겠지? 어? 액티브 중.
오, 액티브 타임. 먹을 것이 없다 해.
먹을 것이 없.
이 마을에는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다 해. 알렉산드리아 명물 퀸즈 밀은 없냐 해. 남쪽 게이트 명물 동그란 카스테라는 없냐 해. 무서워하고 있어 사람들이.
어?
뭐지? 원석을 손에 넣었다.
원소.
뜬금없이.
오호.
어, 개다. 모래폭풍의 소리가 시끄러워서 곤란해.
우리가 구해준 사람 걔네들이야?
그런 거야. 여, 불매에서 만든 형씨잖아. 뭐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말해주게나. 아니, 도망가는구나. 팔치산.
이거 이름이?
어, 빨치산?
<laughs> 이름이 무서운데?
그러니까 말티나가 미스릴 로드, 어, 본리스트, 미스릴 팔찌.
다 있고, 니들포크 있고. 본리스트, 본리스트 한 개 있죠. 미스릴 팔찌도 살까?
마음대로?
이걸 한 세 개 사죠.
돈 많으니까 어차피 여신의 장갑,
오.
반다라, 세 개?
오. 이거 세 개 사죠.
아, 불사의 모자.
아, 괜히 세 개 샀다.
그러네. 미스릴 헬름, 체인 플레이트 있고.
입구 사야 되나? 오!
오, 뭐야. 미스릴 베스트. 오, 미스 체인메일, 미스릴 아머.
다 사? 다 사?
하나씩 다 사? 배우기 위해서? 세 개?
한 개 사, 한 개 사.
한 개?
돈 없어. 삼천 원 남았다.
그러네. 그지네.
그지 됐다, 그지.
저런 돈, 저런 돈 좋은 템이 있으면서.
이제 고향에 돌아갈 순 없는 걸까?
껴주자, 이제. 가슴 보호대 어차피 나중에 사니까. 밴다나. 수면 방향이 여기도 있네.
수면방지술. 그러네. 다른 거 못 빼가지고 이건 계속 냅두자.
머리컷이 없어 미쳐버리겠어 이거. 어, 여관인 것 같다. 폰 어딨냐?
우리 쿠포찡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쿠포찡.
무슨, 무슨 용건이냐?
세이브.
세이브한다 쿠폰. 성당으로 가면 될 것 같다 이제.
딴 데 그래도 둘러볼래.
딴 데?
왜냐면은 먹을 게 있을 수 있어.
아이, 아이템?
난 아이템 중독자니까.
취소합시다. 가자 이제.
얘네는 상자가 아니야. 그냥 때, 땅에서 주워 먹어.
어, 그러네. 메아리쳐. 여가 오, 오른쪽 구석에 상자? 아, 그래요?
여관 오른쪽 구석? 어, 여기 있네. 아닌데?
어.
어? 오, 돈도 많이 줬어. 참.
오, 애태.
오, 많아, 많아. 뭐 곳곳에 숨겨져 있어. 장난 아닌데? 뭐 별의별 게 다 있는데?
어, 상자가 아니라 저기 숨겨져 있는 게 많군요.
음.
어?
어, 액티브.
미워하지 마요. 안녕하세요, 자유시간님.
안녕하세요.
아, 표정 모자의 괴물!
그, 그 이상 다가오지 마.
역시 우리들 습격할 셈이었냐?
불쌍해. 아이템이라면 조금은 있습니다.
어, 포션이라는 게
음. 매각할게. 이런 거 한 백 매각할까요?
매지 몇이야? 아, 진짜 않으니까.
미스릴 대고도 이게 저거보다 낮은 것 같아요. 아닌가?
지금 쓰는 거 없다?
한번 봐볼까?
음.
음, 근데 도적이 극기가 있네.
도적, 도적 크기가 있네. <laughs>
<laughs> 안 되겠네. 아, 귀찮아. 이거 너무 많어.
맞아. 이래서 노가다, 노가다가 심해, 이게.
아, 너무 많어.
무기마다 다 해줘야 돼가지고, 이거. 크레아로 도망친 것은 정말 불소세 사람뿐이야. 젠장. 불멸시에 남은 모두는 살아남은 걸까?
이 마을을 지키는 모래 폭풍은 마법의 힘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마력을 가진 돌에 장식한 하프를 연주하고 더불어 신성한 춤을 추는 것이 것에 의해 모래 폭풍이 유지되고 있죠.
아, 합성 때문에 팔면, 팔면 안 된다. <laughs> 아니, 서머, 서머호스트가 갑자기 써먹으면 곤란해지니까.
아, 그래. 그러네 또. 아, 이 게임 너무 너무 많아 할 게.
이게 별로 되지 않았어요. 아직, 아직, 어, 아직 일부도 못 끝났어.
근데 엄청 초반이에요. 맞아, 한 장도 못 끝났어.
<laughs> 어. 아, 나는 아무것도. 말해봐라! 왜 불멸치를 습격했나?
이 나쁜 놈!
나쁜 놈! 이 나쁜 놈!
이런 이런, 여러분 진정하십시오.
이, 이 녀석이 불멸을 습격한 녀석이다!
나, 나는 아무것도. 돌아다니긴 해야겠네. 저런 이벤트 계속 보려면.
그러니까.
어제 방송 때는 좀 진행된 거죠. 엄청 초반, 극초반이에요.
완전 초반입니다.
지금 뭐 사건 전개도 별로 안 됐어.
그러니까요.
버섯이다.
버섯이다. 이 버섯 처음 벗은, 보는 버섯이다. 뭐, 먹을 수 있을까?
도시 입구 오른쪽에 유사로 가서 좋은 얻, 아이템을 얻읍시다.
어, 그래요?
어, 뭔가 있나 보군요.
가보죠.
입구로 내려가야겠네. 어, 여기?
아, 여기 유사? 어?
들어가는 게 있네? 어, 쿠이나?
어? 배가 고프다. 아, 눈앞에 있는 소용돌이가 아이스크림으로 보인다. 뭐하는 거야, 쿠이나? 눈이 돌아가. 설마 이게 어려운 거 아니야? 떨어진다.
아, 좋은 아이템을 준다고요? 귀찮지만.
무서웠다. 하지만 평소에 단련해둬서 괜찮다. 어, 보물상자가 있다고. 가끔은 이런 럭키한 일도 있는데. 어차피 보물상자에 먹을 것이 들어있지 않다. 아, 여기로밖에 못 먹는 템이다. 실크로브.
오! 또 나왔네요.
마술사의 구두.
떨어.
뛰어내려야죠 뭐.
어빌리티 업인데, 어우, 그, 그 좋은데, 뭐.
근데 뭐, 이게 끝인데? 저 두 개가?
아, 다시 돌아가야 되니까.
돌아가야 되는 데다가 두 명밖에 없어 지금.
맞아. 전투를 해야 돼, 둘.
아, 잘못 왔네. 저 아이템 두 개가 여기까지, 여기에서밖에 못 얻는다고?
음흠. Save to save.
네, 세이브죠. 모브리는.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
어, 일로, 일로. 유사 조심하고.
오!
커다란 새를 만나야 한다고요?
아, 진짜? 저기가 아닌가? 다시 가야 돼?
커다란 새? 그 새를 먹으면 회복, 아, 회복 마법을 배울 수 있다.
아, 쿠이나, 쿠이나.
쿠이나 전투에서 큰, 큰 새를 만나야 한다 이거군요.
괜찮아, 쿠이나 버릴 거야.
맞아. 버리는 캐릭터.
버려버릴 거야, 버려버릴 거야. 우린 가차 없어.
귀찮은 걸 안 키운다.
그러니까 귀찮은 놈들 안 키운다.
로브, 로브에 ability up이 있나?
어디 말일까요? 저 헤헤라는 말투는? 에이프론 차림은 그 이상한 치, 사람의 친구분입니까?
다 돌아다녔나?
다, 다 돌아다닌 것 같은데 웬만한 곳은. 여기 봤고 올라가죠.
또 되면 들어가면 되겠다. 크레이라의 백성이 우리들을 맞아들여주어서 정말 살 것 같아.
이건, 이건 녀석들은 조금 말 걸기 힘들지만 굉장히 좋은 녀석들인 것 같아.
이그려 어.
갑자기 무녀 지나간. 오!
뭐 있다. 메아리 초구.
메아리초. 아, 나가버렸네. 우리들 크레라 백성은 불메시아의 백성과 같은 춤의 종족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고대, 고대부터 전통을 지키며 계속 이어왔기 때문에 그 춤이 가진 마력, 마력은 불메시아 이상이라고 들어왔습니다.
그 옛날 프레, 크레이아 백성과 불메시아 백성은 같은 데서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관을 존중하게 된 불메시아 백성과의 분쟁을 피하기 위해 이 나무에 옮겨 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 불메시아는 물을 숭상했고 얘네들은 뭔가 춤 같은 걸 숭상했구나.
어, 그러네. 말을 걸어볼까?
뭐 있나 한번 우선 살펴보자. 이 동네는 또 안 보이게 숨겨져 있어가지고.
어?
역시 노란 스카프.
노란 스카프. 오후.
현재 이 앞쪽으로는 가실 수 없습니다. 어, 뭐지?
프레아님이 지단님에게 저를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지단, 조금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니 모두가 여관에서 기다려주지 않겠나? 라 하십니다.
장비 한번 노란 스카프 한번 봐볼까? 누구한테 끼는 걸까? 이건가?
버드킬러.
길도 움직이.
힘이 올라가네.
취득길 상승이야.
그렇죠. 파판은 이런 게 많아.
음.
마술사의 마력을 올리는 게 낫겠지?
이거 껴주죠?
청마, 청마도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엠피 십 퍼센트 상승. 오.
뺄 만한 게 없네. 배운 게 없어서 뺄, 뺄 게 없네.
어, 어, 엠피 확 엄청 올라가네.
갑시다.
여관, <clears throat> 여관으로 가죠.
빨리 갑시다.
여관이 어디였더라?
아, 거기 아니야?
헤매고 있어.
어, 뺑 돌았어. 들어가죠. 그, 큰일이다! 어.
어떻게 된 거죠? 무슨 소란인가요?
아, 아이가 엔트리온에게 습격당했어.
엔트리온이 평소에는 얌전하게 있었는데 어째서?
어떻게 해서든 저 괴물 얌전하게 만들 수 없나?
곤란하군요. 저는 서둘러서 대사제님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어, 기다려! 그런 태평한... 참네, 크레니아스들은 이놈이나 저놈의 느긋한 녀석들 뿐이구만. 어이, 거기 형씨! 실력이 자신 있다면 손 좀 빌려주겠나?
매우 귀찮군요. 세이브를 먼저 시키죠.
그래.
지금까지 다 얻은 거를 수포로 할 순 없어.
세이브. 예.
설마 둘이, 둘이서 싸워야 되는 거 아니겠지?
어, 좀 많이 힘든데, 그거는.
갑시다.
왠지 여기서 비비가 도와줘서 오해를 풀 것 같기도 하고.
밑으로 내려갔어야 됐나? 그렇겠죠. 그래야지 맞지.
저 있다.
비비가 짠 나타나서 짱짱 흑마법으로. 여기 있다. 이 녀석이 엔트리온인가?
야, 야, 살려줘!
어이, 정신 차리라고. 지금 도와줄 테니까.
지단, 아직 아이는 괜찮은가?
어, 괜찮아.
괜찮지 않아! 이, 이 목소리?
어?
설마 태강자가 아닐지. 어, 프레야 오랜만이야. 아우, 아프다 이 자식아!
온다. 쟤, 쟤 아니야?
맞아, 처음에 왕자였어.
처음에 캔데?
<laughs>
공짜로 보고 막 어, 그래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왕자가? 오우, 좀 강해 보이는데?
세 보이네, 생긴 건 진짜. 다행이다, 둘이서 싸운 건 아니었어.
청마법.
과연 아쿠아브레스는 드디어 써먹을 수 있을 것인가?
아쿠아브레스. 슬로우 먼저 걸자.
그렇죠. 춤추고 뭘 주는지?
레제바랑 하나 걸어놓고.
빗 나빠, 빗 맞았어. 그냥 봉인기야 거의 지금. <laughs> 아쿠아, 어, 아쿠아브레스 거의 봉인기 수준이야 지금.
그냥 포크로 찌르는 게 훨씬 세. 걸려라! 아,
아, 뭐 맞질 않아. 마법이 안 통하네. 어, 매혹심을 줬다.
매혹신을 훔쳤다.
어, 한 방에 썼어요.
레제바라.
아, 좋은 템이 없다고 그냥 죽읍시다 그냥.
매혹점액!
그만.
아, 불렀어.
구십육.
썬더라.
진짜 훔치니까 한 템, 한, 한 티어 높게 템을 준다니까. 그냥 귀찮긴 해.
반드시 뿐.
오, 아니면 그냥 다 안 돼.
두 명이나 다네. 아, 이거 너무 귀찮다. 이거 밑으로 내려야 되는 거. 샌드스톰.
오, 전체에서?
어떻게 어떻게
오, 저것도 걸렸어.
실명까지 걸리네?
야! 실력 없어가지고 지금.
썬더라 맞고 죽을 수도 있어.
이것 때문에 회복 마법 배우시길 바랬지만. 빗 맞지. 아, 지금 진짜 실명 걸려가지고 안 맞아.
포션.
포션이 실량으로 따라, 따라.
아, 두 턴을 낭비해야 돼. 이러다 전체 한 대 맞으면 그냥 가는 거잖아.
어, 그렇습니다. 전멸이구만 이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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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 피를 요만큼만 남기나 보네.
죽지는 않나봐 이게.
내가 또 쓰면 또 똑같은 거지. <laughs>
헉, 그렇지.
수야는, 아, 또 번개 한번 망했네. 점프를 쓰는 게 할지도 모르. 아, 긴장 상태가 맞는다. 무조건.
귀찮다.
썬더라.
그냥 잡자.
그냥 때리는 게 낫겠네.
끝난다?
오.
좀 끝나라.
창!
오? 끝나나?
아니야.
괜찮은데?
이거만 쓰면 오히려 이길 수 있어.
그렇지. 이것만 쓰면 우리한테 이득인데?
샥.
아, 맞다. 쟤 저거 저거다.
어, 써줘야 돼. 비비 때문에 어떻게든 깰 것 같긴 하지만.
깼네요.
어, 잡았네요.
역시 청마도사 하면 안 돼.
벌렁 좋았어.
청마도사 안 돼! 비비 캐리네. 저 졸린 것 좀 보세요.
잔뜩 걸렸네.
왕자 무사합니까? 어, 프레야 오랜만이야. 하지만 어떻게 된 겁니까? 오랜 기간 불메시아 나간 채 행방불명되어 있다 들었습니다만. 어? 조금 사정이. 자, 대성당에는 불메시아 왕도 계십니다. 만나러 가시죠. 아, 아버지인가? 아니, 아버지를 만나기는 좀 쑥스러운데 건강하라고 전해만 주게. 그럼? 어, 왕자! 비비, 건강해?
왠지 건방진 아이다 해. 비비 쪽이 굉장히 귀엽다 해. 저 아이 내 첫 번째 친구야. 잠깐 쫓아갔다 올게.
후이나 말하는 다 무시. <laughs> 혼자 떠들어, 혼자.
원래 안 얻을 수도 있는 애니까.
어.
그런가 백이 왔었던 건가.
여전히 개구쟁이였습니다.
그 녀석과는 오랜 기간 만나지 못했군.
제가 불메시라 나온 일주일 뒤에 폐강자가 나왔다 들었으니 벌써 오 년입니다.
하지만 백도 그렇고 프레야도 그렇고 이 위기에 내 옆으로 돌아와 주다니 감사하고 있다.
프레아님, 우리들은 이제부터 고대로부터 내려온 모래폭풍의 힘을 강화시키기 위한 의식을 시작합니다. 크레이아를 둘러싸는 모래폭풍의 힘을 강화시키면 적도 포기하고 돌아가 주겠지요. 거기에 용기사인 프레아님의 힘을 더해 보다 강력한 모래폭풍을 만들려고 생각합니다만.
불메시아 크레이라가 하나 했을 때부터 전해진 그 말이군요. 알겠습니다. 지단, 나는 불메시아를 지킬 수가 없었다. 이제 더 이상 불안해 생각들 해주고 싶진 않아.
프레야, 왠지 변했어. 처음 만났을 때는 그렇게 강한 마음을 가진 녀석이라고는 생각지 않았다고.
플랜레님이 원한 불메시의 평화는 결국 이루어질 수 없었어. 지금의 나에게 할 수 있는 일은 이 아름다운 크레아를 지키는 것뿐.
맞아. 크레이라를 지키는 것은 분명 프레야 자신을 위해서도 좋다고 생각해.
자기 자신을 위해.
아, 이게 그 하프구만. 정마도사가 잘, 잘 키워놓으면 좋지. 귀찮, 귀찮아서 문제지.
그렇지.
<laughs>
파이브에서도 엄청 좋았어. 막 데스랑 이런 거 얻어가지고.
어,
식스에서도 또 나쁘지 않았고.
맞아.
근데 안 키울 뿐이야.
귀찮으니까.
<laughs> 춤 파티 하면은 강해지는구나.
그러니까. 탭댄스인데, 이거.
아니지, 그 포크 댄스 같은 느낌 아니야?
어, 포크 댄스인가?
어.
아, 그러네. 포크 댄스 같은 느낌이네. 같이 저렇게 마, 마주보고 하니까.
어. 뭔가 손잡고 돌 것 같아.
어, 그러네.
역시나. <laughs>
포크 댄스.
오!
어?
현이 끊겼어. 불길한. 그 의식이 안 된 건데?
그러니까. 살아, 어, 사라진다.
풀리는 거야?